주님을 찬양합니다. 2023년 국제 추수 감사절 특별 집회 그리스도를 누리며 성숙에 이르도록 생명이 자람입니다. 메시지 6번은 그리스도 앞에 있는 기쁨과 우리 앞에 있는 기쁨입니다. 우리는 메시지 1번부터 6번까지에 있어서 특별히 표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외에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나 일에 초점을 맞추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중심으로 세우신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 모든 문제, 특히 분열의 문제에 대한 유일한 해답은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다. 특별히 사역에서 리형제님은 주의 회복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의 답은 그리스도를 먹는 것이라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대답은 그러해야 합니다. 누군가가 주의 회복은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라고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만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고 누리기 원합니다. 모든 것을 포함하신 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중심으로 세우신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춰야 하는 이유입니다. 주님을 누리는 것에는 많은 방면이 있는데, 예를 들면 주님의 임재의 기쁨, 신성한 로맨스 안에 사는 기쁨, 신성한 삼위성의 신성한 분배를 받는 기쁨, 하나님의 기쁨의 강을 마시는 기쁨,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기쁨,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기쁨, 모든 환경에서 만족하는 기쁨, 왕국 안에서 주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기쁨 같은 것입니다. 특별히 메시지 5번에서 우리는 요셉의 삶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꿈을 해몽하는 이 요셉의 삶에 대한 기록은 그 영의 통치에 대한 계시입니다. 왜냐하면 그 영의 통치는 성숙한 성도에 다스리는 방면이기 때문입니다. 그 영의 통치는 즉 하나님의 왕국의 실제 안에서 신성한 생명의 제한과 규제를 받으며 생명 안에서 왕으로서 다스리는 생활은 그 영의 다른 어떤 방면보다 더 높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생활을 주관적으로 나타낸 의로서 우리는 이러한 결혼 잔치에 참여하는 예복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존재에 따른 그런 생활, 주 예수님, 그 영의 이 통치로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기쁨은 자신을 준비한 신부를 맞이하러 오시는 신랑이신 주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앞에 있는 기쁨은 무엇입니까? 메시지 6번에 그리스도 앞에 있는 기쁨과 우리 앞에 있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기쁨은 무엇입니까? 자신을 준비한 신부를 맞이하러 오시는 신랑이신 주 예수님입니다. 신부가 자신을 준비하는 것은 신부가 성숙하고 건축되고 의를 얻고 아름답게 되고 하나님의 원수를 패배시키는 전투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그리스도를 누리며 성숙에 이르도록 생명이 자랄 필요가 있습니다. 메시지 1번의 이 전체 제목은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 안의 모든 문제에 대한 유일한 해답이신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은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삼위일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됨을 메시지 2번에서 보았고, 메시지 3번에서는 생명에 속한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해 우리 안에 있는 신성한 생명의 씨가 자라 우리가 생명의 성숙에 이르도록 우리의 마음을 처리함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메시지 3번에서 우리의 마음을 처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 안에서 자라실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처리함으로 주님께 협력을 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 우리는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을 부르는 사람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께서 자라심으로 우리는 자라야 합니다. 그리고 메시지 5번에서는 요셉의 생활에서 볼 수 있는 성숙한 생명의 다스리는 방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메시지에서 그리스도 앞에 있는 기쁨과 우리 앞에 있는 기쁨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총 로마자 이 세 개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님은 자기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견디시고 수치를 보잘것없는 것으로 여기셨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을 볼 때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믿음의 창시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주목합시다. 그분은 자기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견디시고 수치를 보잘것없는 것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창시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서 5장 25절을 볼 때 주님은 교회를 사랑하심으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 주 예수님! 특별히 에베소서 5장 25절을 볼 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은 구속을 위한 것이자 생명의 분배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구속과 생명의 분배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4절을 볼 때 주님의 찔린 옆구리에서 피와 물이 나왔습니다. 이 피는 구속을 위한 것이고 물은 생명의 분배를 위한 것이며 이러한 생명의 분배를 통해 교회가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에베소서 5장 25절에 따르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2장 15절을 볼 때 여기에서는 놀라운 광경을 볼 수 있는 하나의 작은 창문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그 시점에 하나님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사이에 맹렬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 십자가가 온 우주의 중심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은 그들을 벗기셨습니다. 그들을 이기셨습니다. 우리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갈보리에서 그들을 벗기셨고 이기셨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승리에 근거하여 우리는 그들에게 사라지라고 명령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율법이나 천사들이 아니라 살리시는 분이신, 곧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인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요 하나님의 표현이십니다. 그리고 로마서 2번에서 우리 앞에 있는 기쁨은 자신을 준비한 신부를 맞이하러 오시는 신랑이신 주 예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4절을 볼 때 모든 참된 믿는 이들은 그리스도를 그들의 생명으로 가지고 있지만 많은 사람이 그분을 단지 이 초기 단계의 생명으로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생명은 우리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증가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3장 30절에 그분은 반드시 증가하셔야 하고 우리는 반드시 감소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그분이 더 증가되시기 원합니다. 아가서를 볼 때 주님의 연인이 체험하는 생명의 점진적인 성장과 변화를 묘사하는데, 아가에서 추구하는 이는 파라오의 병거들 가운데 있는 암말에서부터 백합화, 비둘기, 연기기둥, 침상, 가마, 면류관, 그리고 그리스도의 모든 풍성한 방면을 산출하는 동산으로 생명 안에서 단계적으로 변화됩니다. 이 동산은 하나님의 거처인 성이 되는데, 이 성은 하나님을 향하여는 아름답지만 원수를 향하여는 깃발을 든 큰 군대만큼이나 두렵습니다. 결국 이 성은 빛이 가득한 전체와 술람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극심한 하락 가운데 있는 동안에 우리는 매일매일 그리스도를 살고 심지어 그분을 우리의 주관적인 의로 살아내는 이기는 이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세마포 옷은, 이 빛나고 깨끗한 이 세마포 옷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표현되신 그리스도입니다. 특별히 요 계시록 19장 8절을 볼 때 신부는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게 되었는데 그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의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의는 이기는 성도들의 의로서 주관적인 것입니다. 바로 승리하시는 그리스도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먼저 이 의를 볼 때에 이 의는 무엇입니까? 바로 의로운 행실입니다. 이 의로운 행실을 말하고 있는데, 먼저는 구원을 위해서 받는 의는 객관적인 것입니다. 바로 의로우신 하나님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것이고, 그러나 두 번째로 이기는 성도들의 이 의는 주관적인 것으로서 승리하시는 그리스도의 요구를 만족하는 것입니다. 이 신부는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데, 빛난다는 것은 표현을 말하고 있고 깨끗하다는 것은 이 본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45편 13절과 14절을 볼 때 왕후에게는 두 가지 옷이 있습니다. 바로 구원에 관련된 옷이 있고, 두 번째는 이 승리에 관련된 옷이 있는 것입니다. 이 승리는 결국 결혼 예복으로서 이 세마포 옷으로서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이 자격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믿는 이들에게는 성경의 계시에 따르면 두 벌의 옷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보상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는 우리를 덮어줄 겉옷이 필요합니다. 바로 누가복음 15장 22절에 탕자에게 입혀진 옷입니다. 바로 준비된 그 옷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믿는 이들인 우리에게는 이 겉옷, 제일 좋은 겉옷, 우리의 의시자 우리의 의롭다함이신 이 그리스도가 있고 이 옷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또한 두 번째 옷이 필요합니다. 이 옷은 마태복음 22장 11절과 12절에 있는 결혼 예복이고 19장 8절에 있는 세마포 옷입니다. 이 옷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보상을 위한 것으로서 어린 양의 결혼잔치에 참석할 자격을 부여해 줍니다. 이 두 번째 옷은 우리의 보상을 위하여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옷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이고 이 옷은 우리가 살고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우리를 통하여 표현 되신 바로 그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들의 우리의 의로운 행실인 것입니다. 특별히 이 의로운 행실, 매일의 행함, 그리스도인의 생활. 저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게 본 것은 이 세마포 옷은 우리가 우리 존재로부터 살아 나타내는 우리의 이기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는 것에 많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오, 주 예수님, 이기는 성도들의 의는 주관적인 의라고 앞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기는 성도들, 즉 우리가 우리 존재로부터 살아 나타내는 그러한 생활, 우리의 이기는 생명이신 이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생활. 오, 주 예수님, 우리가 특별히 이러한 결혼잔치에 가기 위해서 우리는 합당하게 옷을 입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매일의 행함 가운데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고 누리며 합당하게 표현해내고 그리스도를 분배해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존재로 살아 나타내는 이러한 그리스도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 예수님. 그리고 이 로마자 2번에 우리 앞에 있는 기쁨은 자신을 준비한 신부를 맞이하러 오시는 신랑이신 주 예수님이라고 말하고 있고, A번에 신부의 성숙을 말하고 B번에는 신부의 건축, 로마자 C번에는 신부의 의, D번에는 신부의 아름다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6장과 요한계시록 19장은 신부인 교회가 분명히 하나님의 원수를 패배시키는 전투원이기도 하다는 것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느헤미야서 이 8장 10절을 볼 때 로마자 3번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여러분의 힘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무엇을 말하냐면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그날을 성별하고 슬퍼하거나 울지 말라 하였는데 이는 모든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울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들에게 근심하지 말고 절기를 지내며 기쁨으로 충만하여 절기를 지내라고 명했습니다. 백성들은 말씀에 의해 설복되고 굴복되어 그들이 범죄한 것을 깨달았으므로 이렇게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들에게 슬퍼하지 마십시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여러분의 힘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온 백성은 저마다 가서 먹고 마시고 몫을 보내주며 크게 기뻐하였는데 이것은 그들이 자신들에게 선포된 말씀을 알아들었기 때문이라고 느헤미야서 18장 12절에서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주님을 기뻐하는 것은 우리의 힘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힘이 있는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분의 기쁨이 우리를 붙들어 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0절에 주님께서 무엇이 기뻐하시는지 살펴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기쁨은 환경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것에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되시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오, 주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신 이 그리스도를 주님 주목합니다. 우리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주님을 주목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모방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의 기쁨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속한 무언가를 분배받을 수 있고 우리는 주님의 기쁨을 가질 수 있으며 그분의 기쁨이 우리의 힘이 될 것입니다. 특별히 워치만니 형제님은 그의 삶의 마지막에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나는 나의 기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나의 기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은 그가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라고 한 그 말씀을 실행하고 있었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통해 우리 모두가 우리의 힘인 주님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쁨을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 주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각각의 십자가를 주신 데에는 모두 그분의 특별한 목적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를 받아들여 우리의 타고난 생명이 한 번 더 처리된다면 하나님의 아들의 부활 생명으로 충만될 수 있는 더 큰 분량을 갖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반항하고 순종하지 않는 태도, 몸부림치며 벗어날 힘을 간구하는 것은 모두 우리에게 임한 십자가를 헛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반지가 있고 또한 특별히 우리의 목에 이 금사슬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을 이와 같이 우리 앞에 놓으신 것은 우리가 그분을 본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와 주님은 다릅니다. 우리는 기꺼이 주님을 위해 모욕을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모욕을 받더라도 마지못해 받고 변호하려고 합니다. 사실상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걷지는 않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십자가의 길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한 것임을 모릅니다. 우리가 이 염려 없는 삶, 관용이신 그리스도를 사는 이 것의 비결의 첫 번째는 이 모든 주권의 하나님, 우리의 참된 머리이신 주님, 모든 것이 주님의 주권임을 우리가 인정할 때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비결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상반되는 모든 것, 즉 우리를 억울하게 하는 것, 우리에게 고통을 느끼게 하는 것, 우리를 좌절하게 하는 것 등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우리의 마음은 그것들에 반항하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사람을 보기만 하면 불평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을 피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불순종은 우리에게 이 길을 잘 달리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주 예수님을 우리 앞에 놓으신 것은 우리가 그분을 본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자기를 거스르는 죄인들의 그러한 거역을 견디신 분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혼은 지치거나 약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3절을 볼 때 왕국의 노정을 향한 경주에서 가장 두려운 것은 지치거나 낙담하는 것입니다. 반대하는 일들이 많아져 감당할 수 없을 때 우리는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더 이상 진지하게 경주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주 예수님께서 체험하신 것을 깊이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안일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사사기 8장 4절을 볼 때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300명은 지쳐 있었지만 계속해서 추격하였습니다. 우리도 지쳐 있지만 계속해서 달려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아직 종착점에 이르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를 누리며 성숙에 이르도록 생명이 자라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경주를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이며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의 눈을 돌이켜 주님 한 분만을 바라봐야 합니다.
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의 일을 통해 한 알의 밀로서 죽음 안으로 떨어지시어 신성한 생명을 해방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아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골로새서 2장 13절에서 15절을 볼 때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주 예수님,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반대하는 규례들이 적혀있는 증서를 하나님께서 지워버리셨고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어 우리 가운데서 없애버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벗기시어 공개적으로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본 것처럼 이 십자가는 우주의 중심으로서 구주와 죄와 사탄과 우리와 하나님이 모두 그곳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죄를 심판하시고 율법을 십자가에 못 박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규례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으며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벗기시어 공개적으로 드러내시고 그들을 이기셨습니다. 오, 주 예수님, 이 십자가가 우주의 중심임을 우리는 보기 원합니다. 이후에 우리가 계시록 이 19장 7절을 볼 때 우리가 기뻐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립시다. 왜냐하면 어린 양의 결혼날이 다가왔고 그분의 아내도 자신을 준비하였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신부가 준비되는 것은 이기는 이들의 생명의 성숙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에 의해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살아내는 것은 하나님, 즉 빛을 발하는 순금으로 상징되신 영이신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리스도를 위한 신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기뻐하고 크게 기뻐하며 라고 말해야 합니다. 신부는 가장 즐겁고 행복한 사람입니다. 신랑이신 주님과의 이런 결혼식은 즉 이 주님의 이 다스리심, 곧 왕국을 가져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결혼식에 초대된 모든 손님이 단체적인 신부이자 신랑의 공동 왕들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혼식 후에는 결혼 잔치가 있을 것입니다.
오, 주 예수님, 이기는 이들에게는 천년 왕국의 천년이 결혼잔치일 것입니다. 주님께는 천년이 하루와 같으십니다. 결혼잔치에 초대받은 모든 사람은 또한 천년 동안 왕들로서 다스리는 데 참여할 것입니다. 술람미라는 단어를 볼 때 평안을 의미하는 어원에서 나온 솔로몬의 여성형으로서, 이 솔로몬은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술람미라는 이름은 바로 그리스도의 연인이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서 성숙함으로 그분의 복사판과 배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과 표현과 기능에서 그분과 똑같이 되어 그분과 결혼하기 위해 그분께 어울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 주 예수님, 우리가 신부로서, 단체적인 전투원으로서, 신부 군대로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되기 위해서 이러한 그리스도를 누리며 성숙에 이르도록 이 생명에 이 자라는 것은 결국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번 메시지에서는 결혼 잔치에 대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오, 주 예수님, 우리 모두는 결혼 잔치에 초대받았습니다. 이 잔치는 주로 누림을 위한 것입니다. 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생활은 항상 그분을 누리는 생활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생활은 누리는 생활입니다. 우리의 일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합니까? 주님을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릴수록 우리는 더욱더 그분을 누릴 것입니다. 오, 주 예수님, 우리의 생활에서 외적으로 경건하거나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하여 연극을 하거나 어떠한 문화적인 활동을 하는 이런 그리스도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생활은 이러한 주님을 사랑하는 생활이고 바로 사랑의 생활인 것입니다. 주 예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 예수님, 당신의 나타나심을 사모하고 사랑합니다. 주 예수님, 다만 당신을 기다립니다. 당신의 이 기다림으로 인하여 우리는 당신을 다만 먹고 마시고 누립니다. 오, 기다리는 생활은 누리는 생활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미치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사랑에 빠져서 우리는 그분에 대한 이상을 보고 그 이상에 따른 생활을 살며 이러한 생활이 그리스도를 분배를 통하여 다른 이들도 이러한 생활, 이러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생활을 살 수 있도록 함께 활력화되어 함께 사람을 방문하고 눈을 돌이켜서 항상 주님만을 주목하며 성숙에 이를 수 있도록, 또 다른 이들이 성숙에 이르도록 돕고 목양하며 가정집회 안에서 수고하는 그러한 사랑스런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생명이 성숙에 이를 때까지 추구하고 누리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로서 함께 발견되기 원합니다. 그리스도 앞에 있는 기쁨과 우리 앞에 있는 이 기쁨으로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